우와, 드디어 선거에서 대통령이 결정됐어.
난 앞으로 우리나라를 잘 이끌어 나갈 대표가 뽑힌 것도 좋지만 선거가 잘 끝나서도 좋은 것 같아.
맞아. 그런데 선거가 잘 끝나려면 어떤 사람들이 있어야 하지? 후보만 있어서는 안 되잖아.
그렇지. 후보 말고 또 옆에서 지원해주는 사람, 선거 자체가 잘 치러지도록 운영하는 사람, 또 방송에 나가게 하는 사람들도 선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 아닐까?
맞아. 찾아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? 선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직업.
그래, 한번 찾아보자.
맞아, 맞아. 선거 때면 저렇게 길에서 명함 주는 아저씨 아줌마들이 참 많아져. 그런데 명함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지?
사진하고 이름하고 자기를 뽑아주면 어떻게 하겠다는 공약이 있지. 아, 또 기호 몇 번도 있고.
명함 하나 만드는데도 필요한 직업이 정말 많지.
그렇지. 인쇄소에서 일하는 분들도 있어야 되고 명함에 들어갈 공약을 만드는 분들도 있어야겠지?
공약을 만드는 사람들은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겠지?
당연하지. 후보자가 우리한테 하는 약속인데.
선거 때면 저렇게 공개장소 연설 대담 차량도 많이 보여.
맞아, 맞아. 저 차에 저렇게 사진도 붙이고 유세도 하려면 스피커도 놓고 전국을 돌아다니겠지?
갈 수 있다면 나도 가보고 싶어.
연설 대담 차량을 운전하는 직업이면 갈 수 있지 않을까?
그럼 나도 면허를 먼저 따야 하나? <laughs> 선거 때면 꼭 하는 TV토론. 우리 집은 온 식구가 다 같이 앉아서 봐.
요즘은 방송사별로 어디는 서서 하고 어디는 원탁에서 하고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.
맞아. TV토론은 선거에 나온 후보자들을 그 자리에서 비교할 수 있어서 좋아.
그래서 서로 자기 주장이 옳다고 막 자기 시간 끝났는데도 이야기하고 그러면 말하는 사람 소리가 갑자기 안 나오고 그러잖아.
그럼 그때 소리 안 나오게 하는 사람도 선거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 아니야?
그렇지. 그런 모습들이 시청자한테 그대로 전달되면 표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.
방송과 관련된 직업도 선거에서 중요하겠네.
맞아, 맞아.
전국에 투표하는 장소는 몇 군데나 돼?
자료를 보니까 13,000개래.
와, 그럼 한 군데에 한 명씩만 쳐도 13,000명이 투표장에서 일하는 거네.
그렇지. 아, 투표 끝나고도 개표할 때도 많은 사람이 필요해.
맞아, 맞아. 요즘은 실시간으로 개표 결과도 보여주잖아. 그래픽도 재미있고 꼭 게임 보는 것 같아.
맞아. 외국 뉴스에서도 소개할 정도래.
나도 봤어. 그런 거 보면 선거를 치르기 위해서는 정말 다양한 직업이 필요한 것 같아.
그래서 선거를 민주주의 축제라고 하나 봐. 다 같이 모여서 축제처럼 즐기니까.